트로트계의 성실 납세왕을 기리다 2025년 고액 납세자 10인 명단 전격 공개. 폭발적인 수익 증대와 함께 사회적 책임을 다하며 한국 전통 가요 산업의 전문화된 위상을 입증한 주역들. 대한민국 대중음악사의 중심이 된 트로트 열풍은 이제 단순한 인기를 넘어 하나의 거대한 산업군으로 완벽히 자리 잡았습니다. 2025년 현재 트로트 가수들은 공연, 광고, 방송, 지역 축제 등 다각화된 수익 모델을 통해 천문학적인 매출을 기록하고 있으며 그 과정에서 발생하는 막대한 세금을 성실히 납부함으로써 공인으로서의 사회적 책무를 다하고 있습니다. 고액 납세자라는 지표는 단순히 해당 가수가 얼마를 벌었는지를 보여주는 숫자가 아닙니다. 이는 아티스트가 가진 브랜드 가치, 팬덤의 구매력, 시장의 신뢰도 그리고 대중문화 전반에 미치는 파급력을 종합적으로 나타내는 가장 객관적인 훈장과도 같습니다. 지금부터 2025년 한 해 동안 투명한 수익 공개와 성실한 납세로 한국 트로트 산업의 위상을 드높인 10인의 스타를 역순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10위는 트로트계의 영원한 신사 설운도입니다. 데뷔 40주년을 넘긴 그는 세월이 흘러도 변치 않는 브랜드 파워를 과시하며 연간 25억에서 35억 원의 추정 수입을 올리고 있습니다. 특히 천년지기, 사랑의 트위스트와 같은 수많은 히트곡에서 발생하는 저작권료가 매년 7억에서 12억 원에 달해 매우 안정적인 재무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이에 따른 연간 추정 납세액은 7억에서 10억 원 수준으로 칠순을 바라보는 나이에도 철저한 자기관리와 음악 제작에 대한 열정으로 후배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9위는 안동역에서의 주인공 진성입니다. 그는 행사시장의 절대 강자로 회당 1천만 원이 넘는 출연료를 기록하며 연간 20억에서 30억 원의 수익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보릿고개 등 전 국민적 애창곡을 보유한 덕분에 저작권 수입 또한 탄탄하며 이에 따른 예상 납세액은 5억에서 8억 원 규모입니다. 과거의 투병 생활을 이겨낸 그는 건강식단과 꾸준한 운동으로 라이브 무대를 지켜내며 진정성 있는 아티스트의 삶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8위는 여성 트로트의 자존심 송가인입니다. 2025년에도 그녀의 영향력은 여전하여 전국 투어와 콘서트를 통해 60억에서 80억 원의 막대한 연수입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중장년층 여성 팬덤의 압도적인 지지를 바탕으로 공연 시장을 지배하고 있는 송가인의 예상 납세액은 18억에서 25억 원에 이릅니다. 이는 여성 트로트 가수 중 최고 수준으로 그녀의 일거수일투족이 지역 경제를 활성화시키는 경제 효과를 낳고 있습니다. 7위는 청년 아티스트로 우뚝 선 정동원입니다. 10대에서 20대로 접어드는 전환기에도 불구하고 음원과 유튜브 굿즈 판매를 통해 25억에서 35억 원의 매출을 올리고 있습니다. 차세대 트로트 리더로서 정동원이 납부할 것으로 예상되는 세금은 7억에서 10억 원으로 어린 나이임에도 성숙한 경제관념과 음악적 성장을 동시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6위는 장구의 신 박서진입니다. 행사 현장의 아이콘인 그는 연간 100회 이상의 일정을 소화하며 35억에서 50억 원의 수익을 거두고 있습니다. 행사 출연료 비중이 매우 높은 박서진의 추정 납세액은 10억에서 15억 원이며 가족에 대한 사랑과 검소한 생활 태도로 팬들에게 따뜻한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5위는 독보적인 성량의 김호중입니다. 클래식과 트로트를 넘나드는 하이브리드 음악성을 바탕으로 대규모 공연 위주의 수익 구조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연간 추정 수입은 130억에서 170억 원에 달하며 이에 따른 예상 납세액은 40억에서 55억 원으로 추정됩니다. 대형 공연을 연이어 매진시킬 수 있는 티켓 파워를 가진 몇 안 되는 가수로서 그의 예술적 가치는 시장에서 높은 프리미엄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4위는 찬또배기 이찬원입니다. 방송과 예능 광고를 아우르는 멀티플레이어로서 35억에서 45억 원의 안정적인 수익을 기록 중입니다. 특히 다수의 고정 프로그램 출연료와 신뢰감 있는 이미지의 광고 수익이 탄탄하여 10억에서 14억 원의 세금을 납부할 것으로 보입니다. 규칙적이고 성실한 그의 루틴은 업계에서도 유명합니다. 3위는 트로트계의 맏형 장민호입니다. 중장년 팬덤의 절대적인 지지를 받는 그는 행사와 방송을 오가며 40억에서 55억 원의 연수입을 올리고 있습니다. 신뢰도 높은 브랜드 이미지를 바탕으로 12억에서 17억 원의 세금을 납부하며 흔들림 없는 재무 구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2위는 에너자이저 영탁입니다. 행사와 광고 시장에서 최고의 주가를 올리고 있는 그는 연간 50억에서 70억 원의 수익을 창출하며 12억에서 22억 원 규모의 세금을 납부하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밝고 활기찬 이미지로 전 연령대의 사랑을 받는 그는 시장 확장성이 가장 큰 아티스트로 평가받습니다. 마지막으로 대망의 1위는 임영웅입니다. 2025년 대한민국 대중음악계를 평정한 그는 설명이 필요 없는 콘서트의 제왕입니다. 전국 투어 매출만 수백억 원에 달하며 광고와 음원 유튜브를 포함한 총 수입은 가히 압도적입니다. 이에 따른 예상 납세액은 120억에서 160억 원에 이를 것으로 추정되며 이는 트로트 가수를 넘어 국내 전체 아티스트 중에서도 최상위권에 해당합니다. 임영웅은 절제된 생활과 완벽한 무대 매너로 국내 최고가 브랜드의 가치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이들 10인의 고액 납세 스타들은 단순히 부를 축적하는 것을 넘어 성실한 납세라는 정당한 방식으로 자신의 성공을 증명해냈습니다. 그들의 목소리가 국민들에게 위로를 준다면 그들이 납부하는 세금은 국가 경제의 밑거름이 되고 있습니다. 2025년 트로트 시장이 보여준 이 전문화된 위상은 앞으로도 한국 전통 가요가 세계로 뻗어나가는 강력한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글을 마칩니다. 혹시 이들 10인의 아티스트 중 특정 인물의 상세한 활동 내역이나 이들이 모델로 활동 중인 브랜드 정보가 더 궁금하신가요? 관련 데이터를 추가로 찾아드릴 수 있습니다. 2025년 고액납세 스타 1위로 선정된 임영웅 가수는 단순히 수치상의 기록을 넘어 대한민국 대중문화계의 지형도를 바꾸고 있는 상징적인 인물입니다. 그가 납부하는 약 120억에서 160억 원이라는 천문학적인 세금 규모는 그만큼 그가 창출해내는 경제적 부가가치가 국가 경제에 미치는 영향력이 지대함을 시사합니다.
하지만 임영웅의 진정한 가치는 그가 벌어들이는 수익의 액수보다 그 수익이 창출되는 과정과 그 이후의 태도에서 더욱 빛을 발합니다. 아티스트 임영웅의 브랜드 철학, 희소성과 진정성. 임영웅의 수익 구조에서 가장 주목할 점은 방송 출연을 최소화하면서도 압도적인 매출을 기록한다는 점입니다. 대다수 연예인이 인지도를 유지하기 위해 다수의 예능 프로그램에 고정 출연하는 것과 달리 임영웅은 오로지 음악과 공연, 그리고 팬들과의 직접적인 소통 채널인 유튜브 콘텐츠에 집중합니다. 이러한 행보는 브랜드의 희소성을 극대화하며 그가 개최하는 콘서트의 티켓 가치를 천정부지로 높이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광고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는 단순히 많은 수의 광고를 찍기보다 자신의 이미지와 부합하고 팬덤 영웅시대에게 신뢰를 줄 수 있는 브랜드를 엄선하여 장기적인 파트너십을 유지합니다. 이는 단기적인 수익 추구보다는 신뢰라는 무형의 자산을 구축하는 데 우선순위를 두는 그의 철학을 보여줍니다. 사회적 책임의 아이콘, 성실 납세와 기부의 선순환. 고액 납세자라는 타이틀은 대중에게 아티스트에 대한 강한 신뢰를 부여합니다. 2025년 기준 임영웅은 소득의 상당 부분을 세금으로 납부함과 동시에 사회적 약자를 위한 기부 활동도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고액 소득자가 탈세 논란에 휘말리는 일이 잦은 연예계에서 투명한 소득 공개와 성실한 세금 납부는 그 자체로 강력한 브랜드 파워가 됩니다. 팬덤인 영웅시대 또한 이러한 아티스트의 행보에 발맞춰 전국적인 봉사활동과 기부를 실천하며 아티스트의 이름으로 선한 영향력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가수와 팬의 관계를 넘어 하나의 사회적 운동으로 진화한 모습이라 평가받습니다. 트로트 산업의 미래와 세대 통합의 주역. 임영웅을 필두로 영탁, 장민호, 정동원 등으로 이어지는 2025년 고액납세 스타들의 명단은 트로트 장르가 더 이상 중장년층만의 전유물이 아님을 증명합니다. 정동원과 같은 젊은 아티스트는 10대와 20대에게 트로트의 매력을 알리고 설운도나 진성 같은 레전드 스타들은 음악적 깊이를 더하며 시장의 외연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내는 막대한 세금은 결국 문화 콘텐츠 산업에 대한 재투자로 이어지며 한국 대중음악의 다양성을 확보하는 밑거름이 됩니다. 결론, 숫자를 넘어선 가치, 신뢰의 아티스트들. 지금까지 살펴본 2025년 트로트 고액납세 스타 10위는 대한민국 경제의 활력소이자 문화적 자부심입니다.
이들이 납부한 세금은 교육, 복지, 국방 등 국가 시스템을 운영하는 소중한 자산으로 쓰이며 이들의 음악은 국민들의 지친 마음을 달래는 정서적 자산이 됩니다. 단순히 누가 얼마를 벌었는가라는 호기심을 넘어 성실하게 일하고 정당하게 세금을 내는 아티스트들이 대접받는 문화가 정착되었다는 사실은 우리 사회가 한 단계 더 성숙해졌음을 의미합니다. 앞으로도 임영웅을 비롯한 10인의 아티스트들이 무대 위에서는 최고의 음악으로, 무대 밖에서는 모범적인 시민으로서 대중의 곁을 지켜주기를 기대합니다. 2025년의 이 화려한 기록들이 2026년, 그리고 그 이후에도 계속되어 한국 트로트가 세계적인 장르로 거듭나는 발판이 되기를 응원하며 오늘 분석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과거 트로트 가수의 주 수입원이 지역 축제나 행사 출연료에 국한되었다면 2025년의 고액납세 스타들은 자신들의 IP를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1위를 차지한 임영웅의 사례에서 볼 수 있듯이 이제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에 그치지 않고 자신의 이름을 내건 MD, 굿즈, 전용 애플리케이션, 그리고 영화관에서 상영되는 콘서트 실황 무비 등을 통해 부가가치를 창출합니다. 특히 2025년에는 음원 스트리밍 수익이 중장년층의 디지털 기기 활용 능력 향상과 맞물려 폭발적으로 증가했습니다. 9위 진성과 10위 설운도 같은 레전드 가수들의 저작권료가 매년 상승 곡선을 그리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이들은 과거의 명성에만 안주하지 않고 끊임없이 리메이크 버전을 출시하거나 후배들과의 협업을 통해 자신의 곡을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탄생시켰습니다. 이러한 롱 테일 법칙에 따른 수익 구조는 이들이 기복 없는 고액 납세자로 남을 수 있게 하는 든든한 버팀목이 됩니다. 세대별 수익 모델의 차이와 공존. 2025년 고액 납세 순위에서 흥미로운 점은 10대 정동원부터 70대 설운도까지 전 세대가 조화롭게 포진해 있다는 점입니다. MZ 및 알파 세대, 정동원 유튜브 쇼츠, 챌린지, 해외 팬미팅 등 디지털 플랫폼 중심의 수익 모델을 구축했습니다. 중장년층의 아이콘, 임영웅, 영탁, 이찬원 탄탄한 구매력을 가진 팬덤 경제를 기반으로 광고 시장과 전국 투어 콘서트를 장악했습니다. 특히 이찬원과 영탁은 방송 MC와 프로듀싱 영역까지 확장하며 수입의 다각화를 이뤄냈습니다. 현장형 강자, 박서진, 송가인 지역경제와 결합한 축제시장에서 독보적인 출연료를 기록합니다. 이들은 지방의 활력소 역할을 하며 지역경제를 살리는 경제적 파급 효과까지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처럼 세대별로 특화된 활동 영역은 트로트 시장이 서로 파이를 뺏어 먹는 레드오션이 아니라 전체 시장의 크기를 키우는 블루오션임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성실 납세가 브랜드 가치에 미치는 영향. 트로트 스타들이 수십억, 수백억 원의 세금을 성실히 납부한다는 소식은 팬들에게 자부심을 심어줍니다.
내가 좋아하는 가수가 국가 발전에 이바지하고 있다는 인식은 팬덤의 결집력을 더욱 강화시킵니다. 2025년에는 고액납세자 명단에 오른 가수들이 국세청 홍보대사로 위촉되거나 성실납세자상을 받는 사례가 늘어났는데, 이는 곧 광고주들에게 리스크 없는 깨끗한 모델이라는 신뢰를 주는 지표가 됩니다. 실제로 2위 영탁이나 4위 이찬원 같은 경우 성실하고 바른 이미지가 광고 재계약률을 90% 이상으로 끌어올리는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세금 납부는 단순한 지출이 아니라 자신의 브랜드 가치를 지키기 위한 가장 확실한 투자라는 인식이 업계 전반에 퍼진 것입니다. 2026년 트로트 시장의 전망, 글로벌 확장과 AI 기술의 결합. 고액납세 스타들의 행보는 2026년에도 더욱 가속화될 전망입니다. 임영웅을 필두로 한 해외 투어의 본격화는 트로트의 글로벌화, K-트로트를 이끌 것이며, 이는 외화벌이와 더불어 막대한 세원 확보로 이어질 것입니다. 또한 김호중이나 정동원처럼 클래식이나 팝과 결합한 크로스오버 무대는 트로트의 예술적 위상을 한 단계 더 높일 것으로 보입니다. 더불어 AI 보컬 기술과 결합한 가상 콘서트, 메타버스 팬미팅 등 신기술 도입을 통한 수익 창출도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박서진이나 장민호처럼 현장 소통 능력이 뛰어난 가수들은 이러한 디지털 전환기에도 오프라인의 감동을 유지하며 안정적인 수익을 창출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결론, 나눔과 상생의 아이콘으로 거듭나다. 결론적으로 2025년 트로트 고액납세 스타 탑10은 대한민국 대중문화의 황금기를 이끄는 주역들입니다. 이들은 단순히 부의 축적에 집중하지 않고 투명한 수익 공개와 성실한 납세를 통해 공인으로서의 책임을 다하고 있습니다. 수입의 규모보다 중요한 것은 그 수입이 어디서 오고 어떻게 쓰이느냐는 점입니다. 팬들의 사랑으로 얻은 수익을 세금으로 환원하고 남은 수익으로 또 다른 좋은 음악을 만들어내는 선순환 구조야말로 트로트가 오래도록 사랑받을 수 있는 비결입니다. 대한민국 트로트 스타 10인이 보여준 2025년의 눈부신 활약은 내년에도 그리고 그 이후에도 우리 사회의 따뜻한 위로와 경제적 활력을 동시에 불어넣어 줄 것입니다. 임영웅부터 설운도까지 이들이 써 내려가는 트로트 신화는 단순한 유행을 넘어 대한민국을 상징하는 하나의 문화유산으로 기록될 것입니다. 성실한 납세와 뜨거운 열정으로 무장한 이들의 앞날을 진심으로 응원하며 오늘의 분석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임영웅의 뒤를 잇는 영탁과 장민호 그리고 이찬원의 성과 또한 눈부십니다. 이들은 각자 자신만의 독보적인 영역을 구축하며 다층적인 수익 구조를 완성했습니다. 영탁은 탁월한 프로듀싱 능력과 에너지 넘치는 무대 매너로 행사와 광고 시장에서 압도적인 러브콜을 받고 있으며, 장민호는 세대를 아우르는 품격 있는 이미지로 중장년층 팬덤의 절대적인 지지를 유지하며 안정적인 자산 구조를 다졌습니다. 이찬원 역시 방송 진행자로서의 역량을 십분 발휘하며 광고주들이 가장 선호하는 신뢰도 높은 아티스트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들이 납부하는 막대한 세금은 곧 그들이 우리 사회에서 차지하는 경제적 비중과 책임감을 동시에 나타냅니다. 정동원과 박서진으로 대표되는 젊은 세대와 현장형 스타들의 약진도 2025년 트로트 시장의 핵심적인 특징입니다. 정동원은 10대와 20대의 감성을 자극하는 음악적 확장성을 통해 차세대 트로트 리더로서의 입지를 굳혔고, 박서진은 전국 방방곡곡의 지역 축제를 장악하며 실질적인 현금 흐름을 창출하는 현장형 슈퍼스타의 위용을 과시했습니다. 이들의 납세 기록은 트로트 시장이 특정 연령대에 머무르지 않고 전 세대로 확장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특히 박서진의 경우 지역 경제 활성화에 기여하는 파급력이 상당하여 지자체들 사이에서도 가장 섭외하고 싶은 아티스트 1순위로 꼽히고 있습니다. 김호중과 송가인의 존재감 역시 빼놓을 수 없습니다. 김호중은 클래식과 트로트를 결합한 하이브리드 음악 세계를 통해 대형 공연 위주의 수익 모델을 안착시켰습니다. 그의 공연은 티켓 단가가 높음에도 불구하고 강력한 팬덤의 지지로 매진 행렬을 이어가며 엄청난 부가가치를 창출하고 있습니다. 송가인 또한 여성 트로트 가수의 자존심을 지키며 광고와 행사 그리고 콘서트를 아우르는 여왕의 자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국가에 성실히 납부하는 세금은 문화예술인이 공인으로서 보여줄 수 있는 가장 투명하고 정직한 사회공헌의 지표가 되고 있습니다. 트로트 레전드인 설운도와 진성의 지속적인 활약은 후배들에게 큰 귀감이 됩니다. 이들은 수십 년간 쌓아온 저작권료라는 안정적인 수익 기반을 바탕으로 이른바 장수 브랜드의 가치를 실천하고 있습니다. 세월이 흘러도 변하지 않는 명곡의 힘은 매년 수억 원에서 수십억 원의 저작권 수입으로 환원되며 이는 다시 성실한 납세로 이어집니다. 대중은 이들이 단순히 과거의 영광에 머무르지 않고 끊임없이 자기관리를 하며 현역으로서 활동하는 모습에 깊은 신뢰를 보내고 있습니다. 2025년 고액납세 스타 탑10의 명단은 대한민국 트로트 산업이 성숙기에 접어들었음을 알려줍니다. 이제 아티스트들은 단순히 인기를 얻는 것에 만족하지 않고 투명한 회계 처리와 성실한 납세를 통해 기업가 정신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팬들 역시 자신이 응원하는 가수가 국가 발전에 기여하는 고액 납세자라는 사실에 큰 자부심을 느끼며 이는 더욱 견고한 팬덤 문화를 형성하는 계기가 됩니다. 이러한 선순환 구조는 트로트가 단순히 일시적인 유행을 넘어 한국을 대표하는 지속 가능한 문화 산업으로 자리 잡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임영웅을 필두로 한 트로트 스타들의 경제적 성공과 성실한 납세 행보는 우리 사회에 매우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부의 축적 과정이 공정하고 그 결과가 사회적 의무 이행으로 이어진다면 대중은 그 성공을 기꺼이 축하하고 지지한다는 사실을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앞으로도 이들 스타들이 보여줄 음악적 열정과 사회적 책임감이 대한민국 대중문화계를 더욱 건강하고 풍요롭게 만들기를 기대합니다. 다음 분석에서는 각 아티스트의 기부 활동과 사회공헌 내역을 통해 그들이 실천하는 진정한 노블레스 오블리주에 대해 더 깊이 있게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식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